친구들 안녕! 비가 오는 중에도 잘 지내고 있겠죠? 전도사님도 잘 지내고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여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요? 전도사님은 초록초록하고 빨강빨강한 수박이 가장 먼저 떠올라요. 우리 친구들 이번 여름에 수박 먹어봤나요? 전도사님은 먹어봤는데 정말 정말 달고 맛있더라고요. 아! 전도사님이 TV에서 보니까 정말 신기한 수박을 봤어요. 바로 씨 없는 수박인데요. 그 씨 없는 수박 정말 정말 먹어보고 싶어요. 먹기도 간편하고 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우리 친구들 이번 여름 시원하게 나기 위해서 꼭 이 장마가 끝나면 수박 한번 먹어보기를 바랄게요. 자, 그럼 바로 신나는 찬양 시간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은 우리 여름성경학교 주제곡인 예수님 뿐이에요와 사랑의 버스 타고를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찬양할 준비됐나요? 그럼 찬양하러 고고싱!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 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 뿐이에요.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을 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예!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을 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을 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 더 가까이. 예! 사랑의 버스 타고 붕붕붕붕붕 달려가 보자. 구원의 길 열렸다. 빵빵빵빵빵 생명의 문을 향해 주께 가는 길 그 어떤 것도 우릴 막을 수 없어요. 주의 보혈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갑니다.
즐겁게 찬양했다면 이제 자리에 앉아볼게요. 우리 이 예배 시간에 즐겁게 찬양하는 시간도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 설교 시간도 정말 정말 중요하답니다. 이 시간 바른 자세로 앉아서 전도사님이 읽어주는 말씀과 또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에 집중해 주기를 바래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이에요. 여러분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아멘.
유치부를 부르면 모든 설교 들을 준비가 되었죠. 친구들, 우리 저번 주에 예수님의 제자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들었었어요. 그 중에 예수님의 12제자 중 4명의 제자를 만나봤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한 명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려고 해요. 바로 누구일까요? 딩동댕동! 바로 여기 써있죠. 바로 베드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려고 해요. 우리가 설교 시간에 베드로에 대해서 여러 번 들어봤던 것 같아요. 오늘 베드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 속에 조금 더 베드로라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기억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영상을 통해 베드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보았어요. 태어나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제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세요. 돈이 있다면 돈도 좀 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벌떡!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뛸 수도 있다니, 야호! 하나님 감사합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머, 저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가봐요. 사람들은 놀라며 성전 안으로 베드로를 따라 들어갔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두 귀를 기울였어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어요. 우리는 그 일을 똑똑히 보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힘을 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베드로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오늘 들은 성경의 내용은 앉은뱅이가 걷고 뛰고 있는 아주 아주 놀라운 모습을 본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장면이에요. 베드로는 이 성전으로 같이 들어간 사람들에게 뿐만이 아니라 자신을 잡으러 온 사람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용기 있고 힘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전하는 이 설교의 핵심, 가장 중요한 것은 베드로는 언제 어디서든지 용기 있고 힘 있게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가 저번 주에 예수님의 제자라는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예수님을 배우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로 우리 함께 다짐했었죠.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 이 베드로를 또 닮아서 언제 어디서든지 예수님을 용기 있고 힘있게 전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겠다고 다짐하고 약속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시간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전도사님 따라서 이렇게 말해볼까요? 나는 예수님의 제자이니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될 거야. 다시 한 번 더. 나는 예수님의 제자이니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가 될 거야. 좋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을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하는 제자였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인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 예수님께서 다시 죽으시고 살아나심을 믿는 우리 증인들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용기 있고 힘있게 전할 수 있는 영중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 대해서 설교를 들었어요. 베드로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우리가 친구들에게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 예배드려준 우리 영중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오늘도 세 가지의 광고 사항을 전달할게요. 중요하니까 잘 들어주세요. 첫 번째 광고는 오늘부터 당분간 비대면 예배로 예배를 드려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집에서 예배를 드렸던 친구들이 있지만 현장에 나와서 예배 드렸던 친구들은 오늘부터 약 3주간 오늘 11일 그리고 18일 그리고 25일 주일까지 친구들이 집에서 예배를 드려줘야 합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갑자기 많아져서 우리가 조금 조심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우리가 현장에서 만나지 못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우리 친구들의 건강도 또 우리 교회의 건강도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우리 가정에서 집에서 이 시간 예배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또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영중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바로 여름성경학교인데요. 저번 주에 전도사님이 여름성경학교에 대해서 광고를 했었어요. 7월 31일 토요일과 8월 1일 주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토요일은 온라인 유튜브에 2시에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8월 1일 주일에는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전도사님이 부모님께 신청 링크를 보냈으니 꼭 신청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빨리빨리 신청을 해줘야 전도사님이 수량을 파악해서 교재와 선물과 또 준비물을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친구들 또 부모님들 빨리빨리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8월 1일 주일 현장 예배는 비대면 예배가 될 시 빠르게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성경학교에 잘 참여해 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광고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7월 이벤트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성경학교와 관련된 퀴즈를 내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 이벤트에 나오는 퀴즈를 맞춰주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7월 이벤트 기대해주고 7월 이벤트에 참여하면 선물이 있다는 것 기억해주세요. 좋습니다. 전도사님 이렇게 세 가지 광고 다 마쳤는데 궁금한 것이 있다면 꼭 전도사님에게 연락해서 물어봐 주면 되겠습니다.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도 이 영상으로만 만나는 거예요. 다음 주에도 건강하고 기쁜 모습으로 이 영상 예배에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집에서 예배 드린다고 해서 이 예배, 우리 유치부 예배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우리 즐겁게 다음 주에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고요. 전도사님하고 이렇게 인사하면 뒤에 성경학교 홍보 영상이 나오니까 홍보 영상까지 잘 봐주세요. 그럼 전도사님과는 인사하겠습니다. 안녕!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